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생명과 진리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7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3장입니다. 3장 7절에서 14절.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아멘. 세례 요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11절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다고, 세례 요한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주님이 칭찬하셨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누가복음 1장에서부터 세례 요한의 출생에 관하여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데, 사가랴가 분향 제사장이 되어서 자기의 직무를 성전에서 행할 때에 천사가 와서 세례 요한의 수태 고지를 일러주고 그 말씀에 따라서 세례 요한은 노경의 엘리사벳의 자궁을 통하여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생명으로 그는 성경에 증거되고 있습니다. 여자가 낳은 아들 중에 가장 큰 자라는 것은 말라기 3장 1절에 내 사자를 먼저 보내시겠다고 하신 말씀 이후에 430년 동안 하나님의 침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침묵을 세례 요한이 비로소 세례 요한 입을 통하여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시는 역사니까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주님 오심을 준비한 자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여자가 낳은 아들 중에 가장 큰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마리아가 가브리엘 천사에 의해서 수태고지를 바꿔서 깜짝 놀랐는데 너희 친척 중에 엘리사벳에게 가서 한번 봐. 6개월 전에 이미 잉태했다. 그래서 친족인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엘리사벳이 야, 내 뱃속에 있는 세례 요한이 6개월 먼저 잉태되었는데 배에서 우리 주님을 찬양한다고 그렇게 그냥 말씀하시면서 마리아에게 복받은 여자라고 그렇게 증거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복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인물입니다. 우리가 여성들이 아기를 가지고 그리고 그 배에 있는 아기가 발로 쾅쾅 어머님의 배를 차고 움직이고 그러는데 세례 요한은 그 태 속에서 배 속에서 6개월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우리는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약대 털옷을 입고 석청을 먹는 구약의 엘리야를 연상케 하는 선지자로서 그는 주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했다고요. 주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한 것은 이사야 40장에 있는 말씀을, 40장 3절에 있는 말씀을 그는 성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나실인으로 일생 살면서 주님의 오시는 길을 예비하였다. 주님이 오시는 길을 예비한다는 것이 누가복음 3장 4절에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게 왕의 대로거든요. 구약시대의 임금님이 그 동네를 방문하게 되면 패인 곳, 무릉덩이, 또 뭐 이런 데를 다 평탄하게 해서 눈을 감고도 걸어갈 수 있는 좋은 길을 만드는 것이 왕의 대로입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이 길, 왕의 대로 이걸 준비하는 그분이 길이시기 때문에 내가 곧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우리에게 생명길 허락하시는 주님을 이제 세례 요한은 증거를 하는데, 오늘 7절 이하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올 때에 세례 요한이 8절 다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본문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돌아서는 겁니다. 돌아서는 것이 중요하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다. 돌아서는, 이 돌아서는. 근데 여기서 이제 돌아선다는 것을 세례 요한은 윤리적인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의 세례에 한계가 있습니다. 거기 이하에 보시면은 옷 두 벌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이 있는 자는 먹을 것이 없는 자에게 나누어 주고, 또 당시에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다는 세리들, 그들이 왔을 때도 그들에게 부과된 것 이외에 더 늑탈하거나 더 많이 부과해서 사적으로 이렇게 챙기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라. 이것은 예수님과 관계없이 일반적인 윤리적이고 착한 마음을 가져도 이렇게 되는데 이게 과연 돌아서는 것인가? 그래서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 11장 11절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이지만 그러나 천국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이보다 큰 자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천국에 있어서 가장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참된 돌아섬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세례 요한의 한계가 무엇인가? 우리가 흔히 신앙생활 할 때에 세례 요한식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선행을 하고 이전에 때 묻은 손을 씻어서 새로운 삶을 사는 것, 그게 회개로 생각하는데 성경 전체의 흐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진정한 돌아섬의 축복이 있습니다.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땅에 속한 사람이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세례를 베푸실 때는 복음의 세례입니다. 할렐루야. 세례 요한의 세례는 책망의 세례예요. 책망의 세례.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극단의 경우에 도적놈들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세례 요한식으로 하면 못 갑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십자가상에 한 강도가 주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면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할 때에 네가 오늘 밤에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땅에 속한 자가 하늘에 속한 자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회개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가 예수를 믿는 자리로 옮겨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윤리적인 것과는 차원이 다른 생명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흐름이 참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아픔과 형편을 다 경험하신 주님께서 참 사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불하신, 그래서 누가복음 23장 43절에 누가복음 23장 34절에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함으로 여자가 낳은 아들이 뱀의 머리를 짓밟게 된다는 원복음을 이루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죄로 막힌 담을 허신 화목제물로 우리에게 화평을 주셨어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세례 요한으로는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먼저는 유대인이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도 신앙생활 하면서 윤리적인 선행을 해야 구원받는 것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그 다음에 이제 윤리적으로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그건 2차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여기를 꼭 찾아야 되는데요. 마태복음 19장입니다. 아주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흠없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몇 장이라고요? 19장. 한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16절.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생각은 이 청년에게는 도저히 이 박힌 이 못을 뽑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명을 다 지켜라. 그랬더니 20절에 그 청년이 이르되 선한 일을 해야지 영생을 얻는다고 하여튼 굳게 그냥 믿고 있는 이자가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켜 싸운즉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이 질문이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기서 껍질이 벗어나야 되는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의 청년이 생각하는 대로 주님도 같이 청년을 붙들고 입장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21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할렐루야. 이 중요한 것은 재물을 나누어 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나를 따르라. 할렐루야. 주님을 따르는 것으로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청년에게는 재물이 더 큰 떡으로 보이니까 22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땅에 속한 것이 전부로 보이니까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나를 따르라 하는 이 말씀이 겨자씨 하나보다 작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야, 참 이 땅의 모든 것이 부요한 자로 남는 이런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럴 때 충격받은 사람들이 부친도 버리고 배도 버리고 그물을 버린 제자들이 화들짝 놀랐습니다. 그럼 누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 다음 말씀 때문에 제가 찾자 그러는 것입니다. 19장 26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아무리 선행을 하고 아무리 착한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과는 별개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원죄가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바늘구멍 같은 것이 우리에게는 생명의 문으로 우리에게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 믿음을 깨칠 때까지 30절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뭐 그렇게 땅땅거리는 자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 말씀이 들어가는 데는 수십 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러나 이방인들은 아이고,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 아닌데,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 백성입니다. 아, 그래요? 쉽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므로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진리와 지식과 학식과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깊은 것을 보기 어렵습니다. 성령으로만 하나님의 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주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을 하셨죠. 성령은 하나님의 것을 직관적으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심어주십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사람의 영 외에는 누가 사람의 깊은 것을 알지, 이와 같이 성령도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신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는 죄에 대한 것에서 돌아서야 되는데, 정말 돌아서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의 모든 것이 새롭게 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말씀하시죠. 오늘 아침에 세례 요한 주님의 길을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해갖고는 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오셔야 됩니다. 그 길로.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귀한 자이지만, 그러나 마태복음 11장 11절 하반절에 그러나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는 말씀을 꼭 기억하고, 아니 돌들로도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세리 전혀 구원받기가 어려운 자인데도 예수님은 마태복음 9장에 세리 마태를 찾아가서 그 집에서 같이 식탁 공동체를 하면서 죄인의 친구가 되었다고 사람들이 비아냥거림에도 불구하고 의원이 병든 자에게 필요한 것처럼 나는 의인을 부르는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세리 마태를 예수님의 12 제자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시편 107편에 있는 35절에 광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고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신 하나님, 거름더미에 앉은 자를 기적의 위에 앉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돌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생각지도 못하죠. 우리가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죄인의 괴수였잖아요. 그런데도 주님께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을 실어 나르는 그릇으로 주님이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오늘 세례 요한의 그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주님의 길에 같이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힘들 때에 어려울 때에 세례 요한의 이 가르침으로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없어요. 뭐 그냥 있는 거 나누어 주고 내가 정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만큼 남을 구제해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된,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으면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부은 바 되지 않고는 천사의 말을 해도 울리는 구리와 소리나는 꽹과리라고, 뭐 자기 자신을 내어주고 구제하고 뭐 온몸을 불사르게 내어줄 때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랑은 대속의 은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사랑을 깨달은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그냥 세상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크신 사랑, 이게 있어야 믿음이 제대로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이 있어서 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내어 주신 그 사랑을 내가 항상 모든 사랑의 원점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그거 빼버리고 사랑하는 것은 그것은 허공에다가 방향 없이 그냥 내 휘두르는 주먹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성경에서 말씀하는 사랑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걸 항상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혼의 깊은 곳 주의 진리가 오셔서 하나님의 깊은 세계를 볼 수 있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며 하나님의 사랑의 가죽옷을 우리 속사람이 입을 수 있도록 항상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깨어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세례 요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로 주님 오시는 길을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영원한 생명, 이 세상이 빼앗지 못할 영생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다시 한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안에서 주님 앞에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큰 기쁨과 감사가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